이 말씀 좀 이상한 것 같잖아요. 예, 하나님을 꼭 더듬어 찾아 발견한다. 하나님이 더듬어 찾아 발견됩니까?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마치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더듬어 찾아 발견한다. 더듬으며 차, 어, 발견이 됩니까? 마치 무슨 형상이 있는 것 같죠? 어, 그리고 또 에, 하나님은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멀리 떠나 계시지 않고 가까운 데 계신다. 이건 또 무슨 장소에 계신 것 같죠? 물론 어, 이건 영적인 깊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죠. 더듬어 찾는다는 것은 손으로 이렇게 감각적으로 더듬어서 찾아 무슨 형상이 있기 때문에 딱 잡아내듯이 그렇게 발견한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적인 역사를 우리 기도를 통해서 늘 응답받으면서 하나님을 우리 실생활에서 체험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항상 기도 가운데, 응답 가운데 또 이 하나님을 늘 더듬어서 즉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멀리 떠나 계시지 않는다. 일정한 장소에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런 표현들은 엄밀한 의미로 그 anthropomorphism, 그 뭐죠? anthropomorphism이란 게 신인 동형론, 동형론 혹은 신인 신과 하나님과 사람을 동형 동성론. 안스로포스란 말은 헬라어로 사람이란 뜻이에요. 이 morphism이라는 건 폼, 형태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과 사람을 같은 모양으로 같은 성품을 가진 것으로 그렇게 묘사를 했다, 그런 뜻이에요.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성경은 우리 사람 알아들으라고 그렇게 유치원 아이에게 유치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그렇게 어리광 어린 그런 표현과 같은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다. 칼빈이 그런 식으로 가르쳤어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이 어떤 공간에 계시는가, 그럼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 만날 수 있는 장소가 과연 처소가 어딘가 하는 걸 우리 잠시 상관선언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공간이나 장소가 무엇인가? 옛날에 그 아리스토텔레스는 공간이나 장소란 어떤 것을 둘러싸거나 에워싸는 부동의 경계라고 정의를 했어요. 공간이나 장소란 어떤 것을 둘러싸거나 에워싸는 부동의 장소, 아, 부동의 경계, 그렇습니다. 이 공간이란 특별히 어떤 특정한 대상이 다른 고정된 점들까지의 그런 사이, 그런 거리를 공간이라 합니다. 우리가 알기 쉽게 우리가 이 방에 있다 그러면 이 방의 공간 어디입니까? 이쪽 벽부터 이쪽 벽까지, 하나의 경계에서 하나의 경계까지 이 사이를 우리가 공간이, 공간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 공간이나 장소는 모든 유한한 존재의 속성입니다. 그리고 유한한 존재 자체와 더불어서 자연적으로 주어진 것이 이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한한 존재는 자연적으로 항상 공간에 존재를 합니다. 유한 존재의 제한성은 바로 이런 공간의 개념을 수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한한 존재는 우리 인간은 어디에만 있고 어, 또 동시에 다른 데는 있지 못합니다. 이것이 유한성이에요. 우리가 이 방에 있다면 우리는 집에 있지 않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있다면 집에 있지 않죠. 교회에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한성이고 우리 유한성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피조물들은 이 공간과 또 공간만이 아니라 시간이라고 하는 그런 제한 속에서 삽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피조물의 존재 양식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시간과 공간, 이 피조물의 존재 양식 또는 피조물의 존재 방식 또는 피조물의 존재 형식 그렇게 말합니다. 공간이 없으면 우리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지어도 큰 집 지어도 큰 공간 그대로 두지 않고 방도 여러 개 만들죠. 안방, 건너방, 뭐 거실 뭐 하는 식으로 여러 가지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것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와 같은 것이 또한 우리 인간관계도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도 이런 그 울타리가 있어야 좋은 이웃이 된다. 그런 말하죠. 울타리가 좋은 이웃을 만든다. 이렇게 우리 피조물, 아, 이 유한한 존재는 뭔가 이 공간성을 필요로 하는 그런 존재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기독교 초기 신학자인 그 헤르마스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은 모든 공간을 초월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포함하되 홀로 포함되지 않는 분이다. 그 헤르마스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포함하되 하나님 자신은 홀로 포함되지 않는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어거스틴도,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이라고 그러죠. 이 어거스틴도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마니교를 다녔죠. 마니교를 믿었어요. 마니교 믿을 때 하나님은 어, 마치 공기 중에 에테르가 쫙 퍼져 있는 것처럼 모든 공간에 하나님이 이렇게 퍼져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회개하고 난 후에 하나님은 어떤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채운다. 하나님은 빛과 공기처럼 공간적으로 퍼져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존재로 모든 장소에 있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장소에 있으나 그 어느 장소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또 그런 어려운 말도 있습니다. 즉 말하면 하나님은 모든 장소에 계시지만 어떤 장소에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지 않고 또 계시지 않는다고도 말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이 어거스틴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사물들 안에 있다는 것보다는 만물이 하나님 안에 있다고 말하는 편이 낫다. 하나님이 어떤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차라리 만물이 하나님 안에 있다고 말하는 것이 낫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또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장소로 이렇게 또 생각해서도 안 된다. 참으로 어렵죠. 사실 하나님의 이 비공유적 속성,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우리가 공유란 말, 이 저, 컴, 저, 컴퓨터가 나오고, 어, 스마트폰이 나오고, 그래서 공유란 말이 익숙하게 됐죠. 옛날에는 이게 좀 우리 이거 배울 때 잘 몰랐어요. 무슨 뜻인지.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 아, 이, 아, communicable 뭐 attribute, 뭐 incommunicable attribute 그런 말을 잘 몰랐는데 이제는 잘 아실 거예요. 비공유적 속성, 하나님의 어, 그걸 비공유적 속성 네 가지를 말해요. 자불, 무유 그렇게 제가 적었는데요. 자는 자존성, 불은 불변성, 무는 무한성, 그리고 유, 유 또는 단이라고도 해요. 단일성. 그래서 우리가 이 무한성에 대해서 시간적인 무한성을 영원이라고 그러고 공간적인 무한성을 편재라 그렇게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 모든 곳에 계시지만 또 모든 곳에 계시지 않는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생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이 제가 이 오늘 우리 어, 피아노 치신 분이 피아노를 이렇게 뭘 손가락으로 치죠. 손가락이 움직여야 피아노를 칠 수 있죠. 그럼 이 손가락이 왜 움직일까요? 어떻게 움직여요? 제 마음대로 움직입니까? 또 왜 움직여요? 만약 이것이 잘못되면 손가락이 움직일 수 없고 눈도 깜짝일 수도 없고 밥도 먹을 수 없어요. 뭐가 잘못되면 그럴까요? 머리, 머리. 우리 머리 영혼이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뇌신경 때문에 다 움직이는데 뇌신경이 손가락에도 있고 발에도 있고 입에도 있고 눈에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귀, 귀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뇌신경이 있다고 해서 뇌신경이 거기 들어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아니면서도 작용을 하죠. 여기 하나님은 모든 것에 작용을 하지만은 정확한 예는 아니겠지만은 하여튼 계시지 않으면서도 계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이런 그 완전히 편재성이라는 게 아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는데, 그래서 이 어, 터툴리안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은 자기 자시, 자신의 존재다, 또는 자기 자신 안에서 모든 장소다 라고 이렇게 우리 기독교 초기 신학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기를 아주 열심을 했었어요. 요즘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지식에 대해서 우리 교회가 열심을 내질 않아요. 자기 멋대로 믿어요, 지금. 하나님의 진리가 지금 소중하지 않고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그, 어, 뭡니까, 그, 청교도들, 퓨리탄들은, 퓨리탄들 특징이 뭐냐면 아주 경건한, 가장 경건한 신앙생활한 시대가 그때인 것 같아요. 근데 그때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들을, 진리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소중히 여겼어요. 그래서 철학은 신학의 시녀라 그러기도 했고요. 모든 철학적인 지식이나 문화적인 모든 지식들 동원해서 하나님을 묘사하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그때 신앙 고백서들이 만들어지고 요리문답들이 만들어졌어요. 아, 소위 Confession of Faith, 신앙 고백들, 그리고 어, Catechism, Catechism, 독일어로 뭐 Katechismus라 그러죠. 그런 요리문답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항상 이런 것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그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주 경건했어요. 근데 요즘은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목적에 있어 이용당하는 그런 하나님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이 굉장히 소홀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시대의 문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만날 수 있는가? 어디 가서 만날 수 있는가? 여러분, 성지의 순례 가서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우리 어, 총회에서 성지, 국내 성지 순례 하는데 한 일, 이 년 전인가 따라갔었어요. 코로나 없을 때요. 따라가서 설교를 했었어요. 갑자기 저더러 설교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 지금 신앙의 위인들을 찾아오는 게 아니고 신앙의 위인들이 찾았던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예, 그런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신앙 그 위인들이 찾았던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분을 찾아야지 이 신앙의 위인들을 찾으면 안 돼요. 그분들이 과연 누구를 찾았는가? 바로 하나님을 찾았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죠? 언제나 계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계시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두 가지 통치로 통치하신다고 했죠. 하나는 무슨 통치? 지난주에 그랬죠. 지난주입니까? 이 세상에는 권능으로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무엇으로 통치하신다?
은혜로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통치는 권능의 통치와 또 은혜의 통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고 말할 때 어떤 하나님을 찾, 찾, 찾는 것일까요? 이 말씀 속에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을 더듬어서 발견하고 찾고 하는 게 어떤 하나님을 찾는다는 뜻일까요? 네, 은혜의 하나님이요, 권능의 하나님이요? 네, 은혜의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바벨탑 쌓을 때 하나님이 거기 임재하셔서 그냥 언어를 혼잡게 하셔가지고 오늘날 여러분들 영어 배우기 힘드시죠? 굉장히 힘들고 시간이 많이 들고 참 피나는 노력을 하고, 우리 같은 사람은 늙어 죽을 때까지 배워도 못할 것 같아요. 응? 별 배워도 안 돼. 문화가 없으니까 더 안 되고, 그때 이 바벨탑 사건만 없었으면 그런 일이 없었을 거고 세상의 학문도 굉장히 발전했을 거예요. 바벨탑 때문에 큰 장애가 생겨났어요. 거기서 하나님은 은혜의 통치예요, 권능의 통치예요? 네? 권능의 통치죠. 그래서 나라를 싹 흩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바벨탑 사건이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고 나라가 나눠진 건 십 장에 나오는데 역사적인 순서로 따지면 십일 장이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 나라를 나누신 거예요. 그리고 나라마다 이렇게 구음이 언어가 바뀌고 같은 나라라도 경상도 다르고 전라도 다르고 완전히 다르지요. 언어가 다 달라요. 이북 다르고 어, 또 충청도 강원도 다 다르지요. 참 우리 사람이 묘해요. 하여튼 하나님이 이렇게 흩어놓으신 거예요. 그렇게 권능의 통치를 하시는데 우리가 찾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거죠. 우리 사람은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 계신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 계신 곳은 성전에서도 어디 계셨죠? 성전에서도 지성소, 지성소에서도 법궤 위에, 시은소 위에, 속죄소 위에, 그룹들 사이에 좌정을 하고 계셨죠. 하나님이 이렇게 언약궤 위에, 언약궤 위에 계셨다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과 함께 계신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계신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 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 말했냐면 지난번에 제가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 지존무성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법궤 위에 그룹들 사이에 좌정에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은혜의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믿고 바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 찾아서 더듬어서라도 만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 언약 위, 언약궤 위에 계신다. 여기에 우리 믿음의 세 가지, 믿음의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믿음의 네 가지는 첫째는 역사적 신앙이 있고요. 역사적으로 믿어. 예수님 죽고 부활하고 하는 거 믿어요. 승천하는 거 다 알아. 근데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객관적인 사실만 믿어요. 그 역사적 신앙이에요. 그건 구원과 관계없어요. 두 번째는 일시적 신앙이죠. 일시적으로 잘 믿는데 나중에 딱 부인해요. 돌짝밭에 떨어진 씨나 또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와 같아요. 길가에 떨어진 씨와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적적 신앙이 있어요. 이적만 나타나면 다 몰려가는데 그런 사람은 신명기 십삼 장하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말씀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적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 자신의 진리를 증거하기 위한 이적이 있고 또 하나는 유혹의 이단이 있어요. 유혹의 이단. 아, 이제 이 유혹의 이적이 있어요. 유혹의 이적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거예요. 이적 나타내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악한 영에 의해서 이적이 나타나요. 하나님 유혹이에요. 진리를 믿고 믿지 않고 그렇게 불법을 좋아하는 모든 자로 거기 넘어가서 빠져서 심판받으라고. 아주 무서운 하나님 유혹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이적의 신앙은 구원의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이적만 있고 진리가 없는 그것은 뭐 같으냐면 우리 아주 귀중한 문서에 찢어져 나간 도장과 같아요. 문서 귀중한 서약서에 문서를 쓰고 마, 마지막 도장 찍죠. 근데 도장이 그 문서에서 떨어져 나간 도장, 이것이 가짜 이적이에요. 유혹의 이적이에요. 진리가 없어요. 여러분 요즘도 무당들 얘기 많이 하죠. 무, 무도, 무속인이 어쩌고 하는데 이 무속인들은 참과 거짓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의, 불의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내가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건가, 그것만 관심이 있어요. 정의에 대한 그런 관심은 전혀 없어요. 그게 무속인의 특징이에요. 윤리적인 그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예, 신앙도 역사적 신앙, 일시적 신앙, 그리고 이적적 신앙이 있고 참된 구원의 신앙이 있는데, 참된 구원의 신앙은 뭐냐면 세 가지가 달라요. 참된 구원의 신앙. 뭐가 다르냐면 첫째, 기원이 달라요. 기원이 뭐냐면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에요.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두 번째, 내용이 달라요. 참된 구원의 신앙은 그 내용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거예요. 뭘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들, 약속을 믿는 거예요. 다른 게 믿는, 내 마음을 믿고 뜻을 내, 내 소원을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요. 그래서 거기에 계셔. 언약궤 위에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이 달라요. 참된 구원의 신앙은 예수 믿고 하나님 믿어서 잘 섬겨가지고 실컷 돈 많이 벌어보자, 출세해보자, 대통령 돼보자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목적이 달라요. 자, 참된 구원의 신앙 세 가지. 첫째, 기원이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믿음. 그 다음에 내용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신앙. 세 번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목적이지 삼박자 축복이 아니에요. 이것이 참된 구원의 신앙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 언약궤 위에 참된 구원의 신앙을 가진 사람 위에 거기에 머무는 거예요. 그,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섬길 때 우리는 하나님 언제든지 더듬어서라도 발견하고 찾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나님, 아까 그 또한 하나님은 마음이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와 함께 계시다고 아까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 말씀하셨다 했죠. 그 통회하는 마음이 무엇인가? 이 통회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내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내 자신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철학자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인생은, 인생은 뭐, 무엇인가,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인생은 나그네 길, 그런 소리를 하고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끝없는 질문이에요. 그런 노래도 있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내 자신을 그래 바로 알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믿고 산다. 분명히 자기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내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대로 그 형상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회하는 마음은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하면 여러분 봄철에 새로운 싹들 나오면 그거 가지고 효소라고 담지요. 우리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아를 이렇게 예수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성이라고 하는 그 설탕으로 딱 이렇게 효소로 만들어서 마음을 그냥 이렇게 어, 어, 숙성시켜 숙성된 발효된 그런 마음, 이것이 통회하는 마음. 그래서 아파요. 하나님 닮지 못해서 늘 아파해요. 그래서 내 이, 이, 이 아픈 마음, 이 상처받은 마음을 예수로 말미암아서만 치료를 받는다. 하나님 언약을 매, 언약에 매달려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자랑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이 또한 겸손한 마음이에요.
바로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위에 하나님은 거기 계시고 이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을 내 신앙의 내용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닮는 삶을 살려고 할 때 자기 부족함을 철저히 깨닫고 내 자신에 대해서 아파하고 늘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 늘, 늘 자신을 낮추고 자기 우위에 대한 전적인 궁핍 의식을 가지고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은 언제든지 찾고 찾을 수 있고 만날 수 있게 됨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여러분 성경에서 제일 긴 장이 어디예요? 성경에서 제일 긴 장 시편 백십구 편이고 제일 짧은 장은 백십칠 편이죠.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 법도, 율례, 법, 증거 이런 말씀들이 계속 나와요. 거기 백칠십육 절까지 있죠. 왜냐하면 히브리어 알파벳 알레페 기멜 헤 오자이 헤테스 유카 라멘 멤눈 사맥 알페 차데 코프레시 신타오 이렇게 스물두 자를 알파벳 스물두 자를 한 절 한 자에 여덟 절씩 해서 스물두 개니까 몇 절이에요? 백칠십육 절이죠. 항상 말씀 말씀하면서 내가 이 말씀을 영영이 끝없이 지키겠습니다. 즐거울 때도 말씀이요, 고통당할 때도 말씀이요, 위험을 당할 때도 말씀입니다. 항상 주의 계명을 내가 한없이 끝없이 영영이 지키겠습니다. 사십사 절에 그런 말씀 나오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만이 심령에 통회할 줄 아는 사람이고 그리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과 함께 계시고 이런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지금 이 세상에도 천국을 이루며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이렇게 심령의 천국을 이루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를 예선 체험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